안녕. 등심등심 어설픈 등심이에요. 여러분, 오늘은 말이죠, 제가 그릇을 좀 사갖고 왔는데요. 같이 한번 언박싱 해봐요. 어, 브랜드는 시라쿠스 메이플 코지라는 브랜드고요. 시라쿠스 메이플 코지 브랜드는요, 천팔백칠십일 년 미국, 어, 뉴욕에서 설립된, 어, 그런 브랜드고요. 어, 저는, 어, 대접하고 공기, 밥공기 이렇게 해서 두 세트 샀어요. 파란색, 어, 그린색, 블루색. 예. 보시면, 아, 여러분들을 위해서 <clears throat> 제가 뜯지 않고 그냥 그린색이거든요. 또 좀 뜯어볼게요. 대접은 칠천백 원, 그리고 밥공기는 어, 육천 원입니다. 세일해서, 어, 그렇게 뭐 가격이 비싼 거는 아니에요. 그래서, 어, 이 제품이 시라쿠스 메이플 코지 제품이, 어, 가성비가 있고 깔끔하고 모던한 분위기여서 한번 사봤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그릇은, 어, 디저트 접시, 앞접시예요. 근데 지름이 십오 센티미터가 안 돼요. 여러분들이 화면에 보시는 것보다 작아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아이들도 좀 뭐 치킨 먹을 때나 이렇게 뭐 먹을 때, 어, 가볍게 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작은 걸로 제가 선택해 왔습니다. 양증 맞죠? 예, 이뻐요. 요건 레드 색깔, 그리고 요거는 그린 색깔, 그리고 파란색, 블루를 제가 좀 많이 사왔는데, 어, 제가 원하는 색깔이 조금 빠졌어요. 그래서 좀 블루를 좀 많이 사왔고, 어, 블루가 생각보다 보면 되게 깔끔하고 더, 좀 더 진한 색감이어서 전 예쁘더라고요. 블루도 괜찮고 그레이는 정말 모던하죠. 지금부터는 제가 시라쿠스 메이플 코지 브랜드 외에 다른 브랜드를 좀 산 게 있거든요. 그 이질감이 들지 않아요. 요 라리사 네 개의 제품은. 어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릇을 구매하실 때 너무 비싸게 모든 제품을 풀로 구매하시는 것보다는, 어, 이렇게 비슷한 라인의 다른 제품을 같이 이렇게, 어, 구매하셔도 돈 절약하는데, 어, 더 노하우가 될 것 같아요. 그건 저만의 노하우여서 여러분들한테 한번, 어, 얘기를 하고 싶었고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스크래치, 이 두 가지 제품은 스크래치 제품입니다. 사천 원인데요. 스크래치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음식을 담으면 더 티가 안 내겠죠? 네, 사천 원에 어, 득템했고요. 이것도 만 원이 넘는 제품인데, 어, 뭐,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이렇게 다과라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손님이 왔을 때 이게 담으면 정말 이쁘겠죠? 칠천 원 주고 이것도 스크래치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예, 그것도 구매했고요. 요거는 오천육백 원, 두 개는. 이 그레이도 되게 모던해요. 화면, 화면에서 잘 표현될지 모르겠지만 되게 모던합니다, 여러분.
그래서 마음에 들게 구매를 했고요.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아르다캠이라는 브랜드고요. 터키 제품이고요. 이거는 어, 사천오백 원의 스크래치 제품인데 어, 뭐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사천오백 원에 득템했습니다. 그리고 이건 포트메리온, 정말 영원한, 어, 뭐 로망 그릇, 정말, 어, 인기 있는 제품이죠. 포트메리온인데 이건 만 천 원에 두 개를 대접을, 어, 구매를 했어요. 이렇게 이것도 스크래치 제품인데 창고에 가보시면 꽤 많은 스크래치 제품이 좀 있는데 잘 골라보시면 득템할 수 있어요. 저는 그런 것도 많이 추천을 해드려요. 꼭 비싼 거 말고요. 자, 이렇게 제가 한번 플레이팅을 한번 해봤거든요. 어, 밥공기 대접은 시라쿠스 메이플 코지, 그리고 가운데 라인은, 어, 라리사 제품인데요. 이렇게 해도, 이렇게 먹어도 진짜 괜찮죠? 예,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플레이팅을 해놔도. 자, 지금 보시면 제가 또 다르게 플레이팅을 했거든요. 어, 쯔비비 무스터, 어, 제가 정말 좋아하는 체코 제품이죠. 요것도 제가 스크래치 제품이에요. 제 영상을 보시면. 예, 요것도 근데 티가 안 나죠. 이렇게 해서 화이트 제품 안에 이렇게 약간의 포인트를 주셔도, 어, 다른 브랜드인데도 잘 어울린다라는 점. 밀레나 제품, 요것도 스크래치 상품인데요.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렇게 화려하게 가, 가운데 포인트를 주고 이렇게, 어, 같이 세팅을 해도 괜찮겠죠? 예, 이렇게, 어, 세팅하시면 될 것 같아요.